그래서 동희 이제 부모님이 그 동희를 하늘로 보내고 난 뒤에 이제 병원에 가서 그 다음에 10월 10일이죠. 10월 10일 날 의무기록지를 발급을 받았는데 25장 이제 발급을 받았습니다. 발급받고 10월 22일 날 이제 그 집도의사, 수술의 집도의사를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하는 중에 동희가 이제 그 출혈이 좀 심하게 편도부에 나왔고, 그리고 재마취를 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그 전까지는 수술이 잘 됐다고 이야기했지 뭐 재마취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의무기록지 기록도 안 돼 있었고, 그래서 10월 22일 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10월 29일 날 다시 의무기록지를 발급받았는데 원래 25장이었는데 다시 발급받아서 28장으로 돼 있었고요. 그리고 재마취를 한, 이제 마취를 다시 한 것이 기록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의무기록지가 정확하게 기재가 안 돼 있던 거죠. 그리고 출혈 부위에 출혈에 관련된 내용도 좀 내용이 좀 달라지게 됐고, 그래서 동희 부모님은 이 수술이 제대로 되었는지 제대로 됐는지에 대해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재마취를 하고 뭐 출혈이 좀 심하게 발생했던 상황은 사실은 그 수술실 안에 CCTV가 설치되어 있었으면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CCTV가 설치되기를 바라는 이제 청와대 국민청원을 했고 20만 명이 넘어서 답변까지 받았지만 아직까지도 아시겠지만 국회에서 상임위원회에서 보건복지위원회도 통과하지 못하는, 뭐 의사협회에서 반대하고 있고, 아마 그 국민의힘 이제 야당에서 반대하고 있고, 또 여당에서 뭐 더불어민주당의 의원 중에 일부도 어쩌면 다수도 그러니까 수술실 입구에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지만 수술실 안에까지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희 부모님의 이런 간절한 바람도 사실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 민형배 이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동희 아버님이 청원했던 것 중에 24시간에 의무기록지 발급해주는 이제 이 내용이 있었는데 의료법 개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의무기록지 신청 요청이 있으면 즉시 발급해주는 이제 법안이 발의된, 이것도 사실은 이제 국회를 아직까지 통과가 안 되고 있는 지금 심의를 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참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동희 아버지를 바라볼 때만 진짜 아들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들 하나 보고 동희를 하늘나라 보내고 난 뒤에 거의 3개월 동안 그 집에 아파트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차에서 밖에서 3개월 동안 동희 어머니 아버님이 살았거든요. 집에 들어오면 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청와대 국민청원도 하고 또 동희를 위해서 이제 병원 앞에서 1인 시위도 하고 이렇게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이제 좀 많이 회복되는 과정 중에 있었고, 청와대 국민청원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거든요. 그 동희의 그런 이제 안타까운 사연에, 그리고 제2, 제3의 동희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응원해 주셔가지고 동희 부모님이 많이 힘을 얻었고요.
저희 이제 환자단체하고도 그렇게 인연을 좀 맺게 됐고, 지금은 동희 부모님은 다시 이제 동희가 왜 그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그 분초를 다투는 그 초응급 상태 심폐소생술을 하고 그 이송하는 환자를 왜 수용을 거부했는지 그 진상을 좀 요구하는, 이제 보건복지를 요구하는 이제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지금 그 경남 지방경찰청의 광역수사대에 있는 그 의료수사팀에서 전문수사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수사는 이제 1년, 2년 뒤에 결과가 나오고, 목적도 의료사고 예방이 아니라 처벌을 목적으로, 형사처벌을 목적으로 하는 이제 수사잖아요. 그거보다는 저는 보건복지부가 이제 환자안전사고 예방 차원에서 저는 조사를 해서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어서 제2, 제3의 동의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저 보건복지부에 좀 요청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2016년도에도 전북대병원에 권역응급의료센터였거든요. 그때도 그 2살 그 김민건 군이 이제 교통사고로 이제 응급상태가 발생해서 골든타임 안에 이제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왔는데 그 의료진이 적절하게 조치를 못했고, 그리고 전원 결정이 나고 난 뒤에 전국에 있는 병원에 요청을 했는데 14개 병원에서 수용을 하지 않아서 결국은 그 헬기를 타고 경기도에 있는 이제 아주대학교의 그 권역 외상센터까지 가서 결국은 이제 수술을 받았던 결국 사망한 일이 발생했고, 그때도 보건복지부가 사례검토위원회를 꾸려서 그 원인을 좀 분석하고 재발 방지 대책 관련된 굉장히 큰 규모의 개선책을 이제 만들어서 발표까지 했거든요. 근데 그로부터 이제 한 3년 지난 후에 또 동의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수용 거부로 사고 발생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개선책이 마련됐고 좀 추진되고 있지만 뭔가 미흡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미흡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좀 사례검토위원회 같은 진상조사를 좀 꾸리고 재발방지 대책을 만드는 활동을 보건복지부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희 아버님이 저한테 보여준 그 동희하고 찍은 사진이 있거든요. 동희 이제 아버지 투병 중일 때 동희가 이제 그 사진을 같이 찍었는데 그 사진 볼 때마다 뭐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사진 보고 마음이 너무 짠해서 제가 이 사진을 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그 동희는 하늘에 가 있잖아요. 가 있는데 저 동희가 너무 안타깝게 하늘나라에 갔지만, 그리고 짧은 한 6살 정도밖에 살지 못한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남긴 선물이 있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리고 동희는 하늘나라에 갔지만 동희 같은 이 슬픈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뭔가 우리들에게 남겨놓은 저런 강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되지고, 저는 동희 부모님과 또 우리 환자단체들이 같이 그 동희가 남긴 우리에게 준 그 소명, 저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을 믿거든요. 제가 수없이 많은 경험을 해왔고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동희 아버지 어머님이 정말 최선을 다해 투병을 하고 또 진실규명을 위해서 또 제2, 제3의 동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같이 힘을 모이면 저는 하늘이 감동했더라도 저는 분명히 기적 같은 일을 이루어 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진짜 나비 효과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동희의 그 남긴 우리 숙제를 풀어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